안녕하세요. 비디오에서는 iPhone의 Safari에서 방해되는 항목을 숨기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iOS 18 이상을 사용하고 있다면 Safari에서 웹사이트에 나타날 수 있는 광고나 팝업 같은 방해되는 항목을 숨길 수 있는 옵션이 있어요. 그리고 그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이 기능은 Safari에서만 사용할 수 있어요. 다른 브라우저에서는 지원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이는 Safari만의 독점 기능입니다. 그걸 하려면 여기 클릭하세요. 이 바는 당신이 어디에 배치했느냐에 따라 위쪽이나 아래쪽에 있을 수 있어요. 여기를 클릭한 다음 방해되는 항목 숨기기를 클릭하세요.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세 개의 점을 클릭한 후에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방해되는 항목 숨기기 옵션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. 이전에는 거기에 없었다면, 하지만 저에게는 여기 있어요. 그걸 클릭할 수 있어요. 그런 다음 삭제하고 싶은 항목을 선택하고 숨기기를 클릭하세요. 그리고 항목이 숨겨진 것을 볼 수 있어요. 저도 그걸 클릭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읽고 있는 웹사이트가 깔끔해져요. 이건 특히 여러 광고가 있는 기사를 읽을 때 유용해요. 그리고 여러 개의 비디오가 백그라운드에서 재생되고 있을 때 방해받고 싶지 않잖아요. 그럼 다 했으면 완료를 클릭하세요. 이제 이 항목들이 숨겨졌으니 웹사이트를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나중에 뭔가를 숨기고 싶으면 여기 방해되는 항목 숨기기를 클릭하고 예를 들어 이 항목을 선택한 다음 숨기기를 클릭하면 돼요. 또한 원하는 항목을 선택하세요. 정말로 어떤 것이든. 이제 이 항목들이 숨겨졌어요. 보시다시피. 그래서 저를 그리 방해하지 않아요. 그리고 원하시면 숨겨진 항목 표시를 클릭할 수 있어요. 그래서 필요해서 다시 가져오고 싶다면 숨겨진 항목 표시를 클릭한 다음 표시를 클릭하면 돼요. 이제 다시 나타났어요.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만나요.